쩝쩝이 안녕, 얌얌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육회탕탕이. 여기는 생탕찌 한 마리 가지고 와봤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노른자. 살짝 기절시켜 왔는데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근데 살아있어. 머리부터.
아, 너무 맛있다.
와, 육회가 입에서 녹아요. 오랜만에 육회를 먹었더니 너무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육회가 쫀득쫀득하면서 부드러운 게 후루룩 넘어가더라고요. 언제 다 먹었는지 모를 정도로 접시가 깨끗해졌어요. <laughs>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